영어를 할 줄 안다는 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무기를 가진 거라고요. 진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영어를 하는 거랑 영어를 아는 거는 달라요. 자, 영어를 아는 사람, 공부한 사람. 진짜 피토하는 심정으로 말하고 싶은 게 본질이 중요한데요. 자녀 교육의 본질, 기본 뭐예요? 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꾸이베 커뮤니티의 꾸삼종에서 영어 교육에 대한 질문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짧게 답을 해드렸더니 막 다른 또 질문이 막 오고 <laughs> 그래서 좀 하다 보니 그냥 영상을 찍을게요. <laughs> 그래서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 정말 많이 질문을 받는 게, 제가 사실 그 인스타를 하긴 하는데 DM을 다 확인을 해서 대답을 다 하고 하지 않아요. 근데 가끔 들어가서 이렇게 쭉 보면요, 질문이 대부분 이거예요. 우리 아이가 엄마표 영어, 뭐 책 육아 이런 거를 잘 하고 있는데 이제 고학년이다, 초등 3학년이라든가 또 5학년이 된다라든가 이제 중학교 가려고 한다든가 이럴 때 엄마들이 좀 고민을 해요. 계속 이것만 해도 될까? 그러니까 문법 공부라든지 단어 공부라든지 뭔가 학습을 해야 될 것 같지 않냐는 어떤 불안감을 그때 이제 느끼시는 거예요. 사실 중학교 올라갈 때는 많이 고민할 만해요. 근데 초등 6년 동안에는 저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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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리고 싶은 게 기본만 하세요. 여러분, <laughs> 성공하는 거, 뭐 다이어트, 그러니까 부자 되고 이런 거 전부 있잖아요. 정말 중요한 건 기본이거든요. 근데 다들 기본은 안 하면서 뭔가 비법을 찾아요. 이게 정말 모든 분야에서 똑같은 사람들의 반응인 것 같아요. 살을 빼야겠다 그러면 그 기본 뭘 해야 되는지 알잖아요. 식단 조절을 해야죠. 정제 탄수화물 안 먹어야지. 그리고 운동을 적절히 해야지. 그래야지 탄탄하게 몸이 예쁘게 살이 빠지겠죠? 이 기본을 다 알아요. 근데 이 기본 말고 뭔가 특별한 묘약을 알고 싶어요. 교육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정말 중요한 건 여러분 본질이에요. 그 정승희 선생님 항상 이야기하시잖아요. 본질. 저도 진짜 막 진짜 피토하는 심정으로 말하고 싶은 게 본질이 중요한데요. 자녀 교육의 본질, 기본 뭐예요? 우리의 진정한 목표, 독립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독립을 시키면 돼요? 애가 그냥 집 나가서 혼자 잘 살면 돼요? 그게 아니라 잘 사는 게 뭐예요? 한마디로. 애가 잘 사는 거. 저는 그 정의를 제가 엄마들이 주체적으로 나답게 사는 것을 도와주는 롤모델이자 리더이다. 이게 제가 바라는 저의 정체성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주체적으로 나답게 사는 게 행복해요. 사람들은 다 행복하길 원하거든요. 그러니까 행복하고 싶어서 부자가 되고 싶고, 행복하고 싶어서 날씬해지고 싶고, 우리 아이가 행복하길 바래서 아이가 공부를 잘하길 바라고, 이게 다 결국은 행복하길 바라잖아요. 근데 사람이 진짜 행복하려면 제가 봤을 때 주체적으로 나답게 살면 행복한 것 같아요. <laughs> 건강하고 부자가 되고 뭐 성공하고 내가 원하는 걸 이루고 이런 거 다 될걸요? 왜냐면은 그렇게 하기 위해선 주체적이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나다워야지. 나에게 딱 맞게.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행복의 조건이 아닌 나에게 맞는 나만의 행복을 위한 것. 그래서 저는 저희 아이들도 주체적으로 자기답게 살기 바래요. 근데 주체적으로 나답게 산다는 거는 독립적인 거고 주도적인 거예요. 또 제일 중요한 게 나를 알아야 되거든요. 이 아이가 나를 알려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나를 알려면 생각이라는 걸 해야 돼요. 생각. 근데 생각을 하는 힘, 능력을 키워주는 최고의 도구가 책이에요. 그래서 책 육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이들 성적 좋으라고, 문해력 올라가라고, 공부 잘하라고 책 육아를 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얘네는 덤이야. 얘네는 덤이에요. 여러분, 운동을 미친 듯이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러면은 체력이 엄청 올라가요. 그런데 날씬하고 예뻐지는 건 덤이에요. <laughs> 근데 이게 결과론적이니까 이걸 되게 목표로, 이걸 되게 바라잖아요. 그래서 하다 보니 체력 좋아지고 건강해졌는데 나중에 따라온 결과가 날씬하고 예뻐졌어. 그런 거죠. 근데 이걸 보고 되게 하고 싶어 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책을 애가 막 재밌게 제대로 읽잖아요. 그러면은 공부 잘하고 뭐 자기주도 학습하고 <laughs> 이런 게 덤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근데 공부를 잘한다, 그러니까 시험 성적이 좋기 위해서 이 시험 공부라는 걸 또 플러스로 해야 됩니다. 요거 안 하면 안 돼요. 예를 들어 이런 거요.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서 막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식단을 잘 해서 날씬해졌지만 꾸밀 줄 몰라. <laughs> 그러면은 아주 예뻐지진 않겠죠. 같은 맥락이죠. 그래서 저는 정말 본질, 기본을 잊지 않으시면 여러분의 모든 문제의 솔루션, 방법 뭔지 딱 보여요. 자, 보세요. 일단 우리 아이가 주체적으로, 나답게, 독립적으로, 주도적으로, 그리고 생각을 할 줄 아는 아이로 그렇게 자라길 바라잖아요. 그래서 책 육아를 하는 거죠. 그런데 자, 영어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 그 김종원 작가님 책 제목이 그래요. 나의 세계의 한계는 내 언어의 한계다. 여러분, 영어를 자유자재로 잘 구사한다는 건요, 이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무기예요. 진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영어를 하는 거랑 영어를 아는 거는 달라요. 자, 영어를 아는 사람, 공부한 사람. 영어를 하는 사람은 뭐냐면 저처럼 노출 영어, 영어를 노출해서, 제 책, 제가 이거를 좀 읽어봤거든요. 제 책을 <laughs> 오랜만에 이렇게 쭉 읽었어요. 아니, 여기 답이 다 나와 있어요. <laughs> 왜 노출 영어를 해야 되는지부터 육하원칙이 다 나와 있어. <laughs> 왜 실용 영어를 해야 하는지, 그러니까 영어를 하는 걸 해야 돼요. 영어를 아는 걸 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노출, 몰입 영어. 여기 보면은 사교육 없이 혼자서 습득하는, 혼자서 공부하는이 아니에요. 저는 영어를 공부라는 말을 쓰기가 되게 싫어요. 왜냐하면 영어는 언어거든요. 언어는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예를 들어 영문학자 될 거면은 영어를 공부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아이들이 그거 할 이유 있나요? 영어 학자 되기를 바라세요? 아니잖아요. 공부를 시킬 게 아니라 영어를 습득하게 해야 돼요. 이건 언어기 때문에 언어는 문화라고요. 제가 어떻게 습득할 수 있는지, 뭐 흘려듣게 하는 방법, 언제 무엇을 해야 되고, 심지어 학년별로 로드맵까지 짜드렸고요. 그리고 뒤에 마지막에 대박이에요. <laughs> 부록으로 책이랑 영상 리스트까지 다 뽑아놨어요. 아이 성향에 따라 남아, 여아, 제가 남자, 여자 다 키워봤잖아요. 그러니까 제 말은 일단 이거 읽으세요. <laughs> 읽으세요. 읽으세요. 읽었는데도 도저히 모르겠다면 그때는 질문하시고. 아무튼 중요한 건 내 아이가 영어를 하는 아이로 키우라는 거예요. 영어를 아는 아이 말고. 그 차이가 뭐냐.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저희 남편이 <laughs> 뭐 욕을 하는 건 아니니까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아마 우리 남편과 비슷할 거예요. 책상 공부했잖아요, 영어를. 그렇게 했잖아요. 그러면은 어떠냐면은 아주 쉽게 표현할 수 있는 문장을 굉장히 어렵게 말을 한대요. 왜냐면 제가 그 원어민이랑 이제 얘기를 하다가 그 원어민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희 남편은 <laughs> 되게 쉬운 말을 어렵게 말을 해서 나를 못 알아듣게 말을 한다. <laughs> 그래서 우리 남편 막 영어로 말을 해요. 옆에서 보면은 뭔가 막 되게 있어 보여. <laughs> 왜냐면 막 어려운 단어 쓰고, 저희 남편이 아마 토익 점수 저보다 높을 거고 아는 단어 양과 그 수준은 저보다 훨씬 좋을 거예요. 공부를 많이 하셨어. 박사까지 공부를 하신 분이야. 그리고 박사 하려면 논문을 영어로 써야 되는 거 아시죠? 네, 그러니까 영어 실력이 낮은 게 아니에요. 우리 남편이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영어를 하는 것과 영어 아는 거랑 다르다 그랬잖아요. 영어를 하는 걸 잘 못하는 거예요. 너무 쉽게 말을 할 수 있는데 말을 못하는 거죠. 그리고 잘 못 알아듣고. 그러니까 그게 노출 방식으로 영어를 해야 돼요. 영어를 언어로 익혀야 돼요. 문화로 익혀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미국에 가서 no Korean, 아예 한국말을 쓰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읽지도 않고 6개월을 정말 100% 그렇게 지냈고, 제 동생도 제가 말한 방법 그대로 해서 지금 영어로 유튜브 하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에 살고 있지만 여러분, 근데 제가 이번에 미국에 갔는데 미국에 산 지 막 10년 넘었는데도 영어를 못 하시는 분들 많아요, 한국인인데. 근데 제 동생 영어 너무 잘하거든요. 근데 제 말은 정말 노출하는 방식으로 영어를 익혀야 돼요.
제가 주변에 저보고 막 영어 어떻게 하면 잘하냐 이런 거 많이 물어보는데, 일단 성인 대상으로 얘기를 해드리면요, 우리가 원하는 건 회화잖아요. 영어 회화를 잘하려면요, 일단 많이 듣고 많이 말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회화는 듣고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우리나라 사람들 기본적으로 영어 공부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 뭐예요? 단어 외우고 문법 공부하고 독해 문제집 풀고 이거잖아요. 근데 그걸로는 벙어리 영어. <laughs> 그러니까 말을 못해. 못 알아듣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영어 회화를 잘하고 싶으시면요, 많이 듣고 많이 말을 해야 돼요. 흘려듣기 우리 아이들 시키라고 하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 영어를 노출 영어, 이 책에서 제가 말하는 거 기본이 뭐냐면 흘려듣기, 집중듣기, 영어책 읽기. 이거 3개, 3종 세트예요. 이 3종 세트를 그냥 주구장창 하면 돼요. 그거를 그냥 꾸준히 계속 하면 돼요. 근데 이거를 계속 하는 게 힘들죠. 왜냐면은 예를 들어 학원 다니면 막 레벨이 올라가고 뭐 시험 봤는데 얘가 몇 점을 했고 뭐 이런 걸 들으니까 뭔가 공부를 시킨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이런 걸 좋아하잖아요, 엄마들이. <laughs> 애가 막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드는 거. 근데 이제 이 영어 책 읽고 흘려듣기 하는 거 특히 놀고 있는 것 같으니까 뭘 하는지를 모르겠고. 근데 정말 제가 이번 미국에 가서 저희 아이들 영어 하는 거, 그리고 저도 이웃집에 막 초대도 받고 막 여러 현지인들을 많이 만났어요. 그러면은 제가 거기서 같이 식사하고 막 식사 준비하고 같이 밥 먹고 막 이야기 나누고 하는데, 제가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아는 사람이었으면, 토익 점수도 높은데 말 못하는 사람이었으면, 그럼 제가 거기서 섞일 수 있었겠어요? 못하죠. 저 아마 조용히 뭐 설거지나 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laughs> 아니면은 이웃집에 초대받아서 간다 그럴 때 제가 갈 수 있었을까요? 말을 못하는데? 그렇게 즐거웠을까요? 근데 저는 100% 만끽했어요. 미국에서 지내는 동안. 그리고 우리 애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저희 애들 이제 중학교 3학년, 중학교 1학년이에요. 사춘기 애들이에요. 사실 애가 되게 어리면요, 언어를 잘 못해도 애들이랑 같이 잘 놀 수 있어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중3, 중1이에요. 이 나이 애들이 만약에 영어가 안 되면은 못 놀아요, 애들이랑. 그런데 우리 애들 가서 거기에 그 집에 있는 teenager들하고 애들하고 막 너무 잘 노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케리스는 <laughs> 어느 순간 보면 어른들 대화에 끼려고 어떻게든 한마디 하려고. 그게 된다고요. 얼마나 자유로워요? 이게 영어를 할 줄 안다는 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무기를 가진 거라고요, 진짜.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저희 애가 지금 5학년인데 뭐 문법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라든지, 아니면 지금 저희 애가 이제 3학년 올라가는데 학교에서 영어 수업을 시작을 하는데 뭘 해야 될까요? 이런 걸 질문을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정말 에바예요. 애마다 달라요. 어떤 애는 시켜야 돼요. 좀 일찍 시키는 게 좋아.
단어 공부라든지 문법 공부 좀 일찍 시켜도 돼요. 근데 어떤 애는 전혀 할 필요 없어. 안 하는 게 더 좋아. 이게 애마다 달라요. 그래서 제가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본, 본질을 항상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엄마가 주체적이어야 돼요. 주체적이어야 돼. 막 흔들리면 안 돼요. 내가 주관을 가지고 내 아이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딱 볼 수 있어. 일단은 내 아이를 위한 교육, 주체적으로 자녀 교육을 시킬 수 있어야 돼요. 내 주관, 교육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생겨요? 생각을 해야지. <laughs> 책을 읽어야지. 자녀교육서 많이 읽어보세요. 답이 다 나와 있어요. 책 육아를 해서 생각하는 아이로 키우고 싶고 영어를 자유자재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로 키우고 싶다. 저는 그래요. 제 자녀 교육의 주관, 중요 순위는 그거였어요. 그 다음이 입시예요. 입시도 잘하면 좋아요. 제가 뭐 그거가 싫다는 게 아니에요. 공부를 잘하는 거? 당연히 좋아요. 그런데 그게 이보다 더 윗순위가 아니라는 거죠. 사실은 더 최고 윗순위는 운동이에요. 저는 <laughs> 운동. 체력이 진짜 국력이거든요. 제가 체력이 안 좋은 상태로 아주 오랜 세월을 살아봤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약간 한 맺힌 사람이잖아요. 제가 저에게 쓰는 돈 중에 운동에 가장 많은 돈을 쓰지 않나? <laughs> 책 사는 거랑 운동하는 거, 거기에 돈을 제가 많이 쓰거든요. 저한테 드는 돈은. 어쨌든 그렇게 하는데 아이들 있죠. 어릴 때 운동하는 거 진짜 중요해요. 고등학교 때 공부 잘하고 싶은데 체력이 딸려서 못한다니까요. 그리고 사회에 나와서도 제가 중고등학교 때 공부하고 사회에 나와서 제 꿈을 이루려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의 방해물은 체력이었거든요. 그리고 어릴 때 운동을 한 그 체력은 정말 끝까지 가더라고요. 정말. 그래서 저는 이제 첫 순위가 체력. 우리 애들 지금 중학교 3학년, 1학년 아직도 태권도 다니고 있어요. 학교 마치고 무조건 걸어오라고. 학교랑 집이랑 한 30분 정도? 느리게 걸으면 30분 거리예요. 걸어 다니게 해요. 가능하면 최대한. 우리 이제 초등학교 좀 더 가깝지만 중학교가 좀 멀거든요. 걸어 다니라고. 그 다음이 방금 말씀드린 거, 책 육아. 생각할 줄 아는 애. 이게 2순위예요. 그리고 영어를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거. 영어 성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중학교까지도 성적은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우리 케리스는 열심히 공부해서 막 성적을 잘 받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성적에 전혀 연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영어를 자유자재로 쓸 수 있게 흘려듣게 하고 책 읽고, 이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이 입시예요. 그 다음이. 이런 우선순위를 본인이 확고하게 가지고 주체적으로 자녀 교육을 시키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다니엘 같은 경우는 5학년에 그래도 문법 한번 보는 게 좋겠다? 단어를 좀 공부하는 게 좋겠구나 하면 돼요. 우리 케리스 중학교 가서 문법 해도 아무 문제 없겠다. 얘는 그때 하면 된다. 하면 돼요. 애마다 달라요. 애를 보고 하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주체적으로 내 교육관, 그 중심을 딱 잡고 하라는 거예요. 화이팅입니다. <laughs> 더 질문 주세요. 그럼 제가 질문 보고 댓글 보고 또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